생활유리제조 전문기업 SGC솔루션이 새해를 맞아 본사 직영 글라스락 공식몰에서 다양한 소비자 기획전을 진행합니다. SGC솔루션에 따르면 이번 기획전에선 공식몰 카테고리별 일 위 인기 제품을 매주 월요일에 한정 특가로 판매합니다. 공식몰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스테디셀러 글라스락 클래식 화이트 에디션부터 고급스러운 테이블 스타일링을 완성해주는 보에나드모네, 홈카페를 즐기기 좋은 글라스락 컵머그 세트류, 국민 이유식기, 글라스락 베이비까지 최대 오십 퍼센트의 할인 혜택을 적용해 판매합니다. 건강한 집밥 라이프를 위한 글라스락의 다양한 집밥 제품과 명절 준비를 위한 맞춤 보관용기, 필수 cookware도 특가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육류 생선류 보관에 최적화된 육류 생선 보관용기, 바닥에 굴곡이 있어 기름기 있는 명절 음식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튀김접시, 각종 김치류와 찜류 보관에도 용이한 용기 등을 할인 판매합니다. 번 기획전에선 공식몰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글라스락 스마트 퓨어, 릴렉스 그린 제품을 신규 론칭해 할인가에 선보입니다.